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7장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7장 읽으신 것처럼 대홍수와 방주를 통한 구원, 심판과 구원이 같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만 살펴보죠. 첫 번째, 끝이 있다. 끝이 있다. 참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요. 예, 끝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끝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구원을 다른 말로 영생이라고 얘기하죠. 영생, 생명의 영원함. 그 이유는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는 심판을 초래하고 그 심판을 통해서 끝납니다. 거기까지예요. 더 이상 그 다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참고 또 참으셨어요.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이 백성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한 것으로 땅이 가득해야 되는데 선으로 땅이 번성하지 않고 땅은 악이 번성하고 창궐해서 죽음과 죄가 지금 뒤덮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아마 이렇게 외치지 <clears throat> 않으셨을까 싶어요. 됐어, 여기까지, 그만, 이런 얘기 하지 않으셨을까요? 자, 오늘 우리가 7장 읽었습니다만 6장 13절을 보면 이미 심판의 계획을 얘기하시죠. 6장 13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끝이 왔다. 내가 그들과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말씀처럼 노아가 600세 됐을 때 홍수로 이 세상을 지금 심판하십니다. 이제 방주에 탄 사람과 짐승들 외에 호흡 있는 모든 것은, 모든 생물들이 다 죽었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어제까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 죽었어요. 자, 오늘 말씀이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끊어지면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 권세가 천년만년 갈 것 같고 영원할 것 같이 생각하던 것들이지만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풀과 같이 시들어버린다. 성경이 지금 그렇게 말합니다. 끝이 있어요. 죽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외가 없어요. 21절 6장 말씀에서 6장 같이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6장 6장이 아니고 오늘 7장 21절에 보면, 자, 끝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clears throat> 땅 위에 움직이는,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21절 말씀에 땅 위에 있는 것이 다 죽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22절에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자, <clears throat> 23절에 앞부분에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지금 반복해서 계속 21, 2, 3절이 모든 숨쉬는 것들이 다 죽었다, 땅에서 쓸어버리셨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예외 없이 모두에게 해당하는 심판이었는데 딱 하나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누구예요? 방주. 믿음을 가진 자뿐. 오늘 1절 말씀에서 뭐라고 그래서 표현해요? 노아에게 <clears throat> 너와 네 온 집이 방주로 들어가라 하시면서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서 의로움을 보았다. 의로움을 보았다. 이 의로움을 보았다. 의롭다. 어떻게 의롭게 돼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잖아요. 예외가 있다면 하나님과 연결된 믿음 있는 자. 어제 의로움에 대해서 얘기했죠. 의롭고 완전했다. 의인이요 완전한 것으로 노아를 평가하고 있잖아요. 그 의미가 연결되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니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심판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을 뚫고 부활하고 심판을 견디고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단단히 연결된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요. 한 사람의 믿음, 믿음이 새 세상의 씨앗이다. 믿음이 씨앗이다. 자, 새로운 세상을 지금 심판, 옛 세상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지금 출발하기 직전이에요. 홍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그 기초 작업을 하시는 것입니다. 새 세상은 무엇으로 시작할 거예요? 믿음의 씨가 심겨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홍수로 악을 제거하시고 방주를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시작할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계획을 노아에게 알리셨습니다. 노아에게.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노아에게 알리셨어요. 심판과 구원의 새 창조의 계획을.
자, 그래서 노아가 그 계획을 6장에서 들은 겁니다. 그리고 노아가 7장에 와서 그 일을 수행하는 거죠. 방주를 만들고 짐승들을 종류대로 태웁니다. 자, 이 계획에 대하여서 노아가 어떤 반응을 했어요? 6장 끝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6장 맨 마지막 절. 지금 홍수는 실제 일어난 거고, 그 다음에 6장에서는 하나님이 계획만 지금 세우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22절에 마지막 6장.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뭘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명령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지금 다 행하고 있다고 그래요. 아직 홍수는 안 일어나고 노아는 방주를 짓지요. 몇십 년이 걸렸을 거예요. 연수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런데 노아는 그 말씀을 듣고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언제 비가 올지도 모르고 이 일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야, 그래서 쓸데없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는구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교회 오는 걸 보면 쓸데없는 짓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쓸데없는 시간 낭비, 쓸데없는 돈 낭비, 예, 그렇게 생각하죠. 쓸데없는 재능 낭비. 왜 인생을 그렇게 어렵게 사냐? 노아를 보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왜 저렇게 살지? 더군다나 방주 사이즈가 어느 정도입니까? 300규빗 길이가. 그러니까 적당히 그냥 우리가 한 규빗을 50cm라고만 생각하면 150m예요. 150m. 축구장 1.5배입니다. 길이가. 폭이 25m, 높이가 15m. 높이가요, 우리 지금 5층, 6층 건물 높이에요. 예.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어마어마하죠. 그게 150m 가 있다고, 150m. 그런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 몇십 년이 지나 이 방주가 완성됐죠. 이때 지금 이제 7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세요. 노아에게. 완성된 방주에 정결한 것들은 7쌍, 그 다음에 부정한 것은 암수 한 쌍, 이렇게 지금 태워라 말씀하고 있어요. 어떻게 했어요? 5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6장에서도 다 준행하였다. 여기서도 말씀하신 그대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계속해서 사실은 그 말씀들이 반복됩니다. 7절에 보면 끝에 들어갔고 말씀하신 대로 짐승들이 사람들이에요. 7절은 아담, 노아와 그 자식들과 며느리들 다. 그래서 8명이 들어갔고 9절에도 끝에 보면요, 짐승들이 다 들어갔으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사람과 짐승들이 방주에 타기 시작한 후에 7일이 지나서 비가 내렸어요. 방주에 타기 시작할 때 비가 내렸어요? 안 왔어요. 사람들이 볼 때 쟤네들 뭐 하는 거야? 노아 쟤 뭐 할 거야? 뭐 하는 거야? 그러지 않았겠어요? 대단합니다, 노아가. 말씀하신 대로 몇십 년을 방주를 만들었고 비도 내리지 않는데 사람과 짐승들을 태우고 있어요. 그런데 미친 것 같이 보였던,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그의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로움이었다. 그리고 노아 가족만이 심판에서 구원받고요, 새 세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오늘 새 세상의 씨앗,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끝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끊어진 사람은 끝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은요, 영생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뚫고 부활합니다. 상처를 딛고 치유됩니다. 심판을 견디고 구원받아요. 홍수로 세상이 다 쓸려나가지만 방주에 타 있습니다. 안전합니다. 주님, 그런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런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과 연결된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 새 세상의 씨앗이에요. 사람들이 볼 때는 미친 것 같아요. 주님, 사람들의 평가와 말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 바울을 보고 베스도 총독이 미쳤구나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평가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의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고요. 오늘 저녁에 미디어팀 사역을 위해서 모임이 있고, 또 아론과 훌 우리 기도팀 저녁에 또 모임과 기도회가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 오늘 교사 워크샵 그 장소 또 낮에 잠깐 답사를 다녀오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로 넘치게 하여 주시고, 자원하는 일꾼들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사람들이 새 일에 잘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